예, 안녕하십니까. 화재안전기준 암기 예, 간이스프링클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배관에 대한 내용을 할 거고요. 어, 어, 저번에도 배관을 했었죠. 배관 이제 저번에는 배관 일이라 해가지고 이제 유수검지장치를 기준으로 일 차 측을 어, 다룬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배관 이 번이라 해서 이제 유수검지장치의 이 차 측을 이제 다룬 내용입니다. 어, 그러면 먼저 이제 앞 글자 어, 이 차 측 배관은 교가, 배주행, 습기템이었죠. 네. 이제 교가 다리를 이제 배주 이제 배로 이렇게 주행하는데 그 습기 이제 어, 안개가 낀 그런 모습을 좀 그려보면서 외우자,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어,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정리가 안 된 내용은 어, 이제 교, 교가 우선은 정리 안 되고요. 그리고 어, 배수 배관, 그리고 습식 외의 설비로 설치하는 거에 대한 내용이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어, 우선 이거 하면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아, 그리고 이거 주는 시험 밸브랑 이 차 측 부대 설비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우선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가지배관, 가지배관은 토해분 이렇게 제가 외웠었죠. 이제 가지배관에는 헤드가 달려 있는데 어, 그 헤드에서 이제 방출되는 그 물의 모양이 이제 토해분 것 같다라고 하면서 제가 이거를 외웠었고요. 그리고 어, 사실 근데 여기 분은, 분은 여기 내용이 아니에요. 이거 교차 배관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가지 배관으로 해, 하다 보니까 이제 교차 배관에 대한 내용이 없다라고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분 자체는 이제, 어, 교차 배관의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토는 토너먼트 방식이 아닐 것. 네, 토너먼트 방식이 아닐 것. 그리고 해는 이제 헤드 이제 여덟 개. 어, 교차 배관에서 분기되는 지점을 기점으로 한쪽, 한쪽 가지 배관에 설치되는 간이 헤드의 개수, 반자 아래와 반자 속의 헤드를 하나의 가지 배관상에 병설하는 경우에는 반자 아래서 설치하는 헤드의 개수, 상하역일 때를 말하는 거고요. 는 여덟 개 이하로 할 것. 네, 여덟 개. 한쪽 가지에는 여덟 개. 네. 다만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게 이제 기존의 방호구역 안에서 칸막이 등으로 구, 구획하여 한 개의 간이 헤드를 증설하는 경우, 네. 그런 이제 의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이제 격자형 배관 방식일 때. 격자형 배관 방식이란 무엇이냐면은 이 이상의 수평 주행 배관 사이를 가지 배관으로 연결하는 방식을 말한다. 를 채택하는 때에는 펌프의 용량, 배관의 구경 등을 수리학적으로 계산한, 계산한 결과 간이 헤드의 방수압 및 방수량이 소화 목적을 달성하는데 충분하다고 인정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 분은 이제 분기, 분기에 대한 내용이죠. 가지 배관의 하향식 간이 헤드를 설치하는 경우에 가지 배관으로부터 간이 헤드에 이르는 헤드 접속 배관은 가지관 상부에서 분기할 것. 다만 소화설비용 수원의 수질이 먹는 물, 먹는 물 관리, 관, 관리법에 따라 먹는 물의 수질 기준에 적합하고 덮개가 있는 저수조로부터 물을 공급받는 경우에는 가지 배관의 측면 또는 하부에서 분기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네, 보면은 이게, 이것, 이게 스프링클러에서는 이 부분이 교차 배관으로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근데 보면은 교차 배관 내용이라기보다는 가지 배관의 내용인 것 같아서 저는 이쪽에다가 넣었고요. 이제, 어, 그래서 여기 간이스프링클러 넘어왔을 때도 여-, 이제, 어, 가지 배관 쪽에다가 정리를 해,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건, 이건 한번 나중에 그 엔에프에스씨에서 어떤 식으로 정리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예, 그거에 따라 이제 또, 어, 필요하신 방법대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가지 배관 됐죠. 이제 배수 배관 없고 이제 배관의 주변, 주변에서 이제 시험 장치랑 준비 작동식 유수검지장치 이 차 측 부대 설비에 대한 내용이 이게 나눠지죠. 시험 장치부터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은, 어, 이거는 배구의 끝 이렇게 했었죠. 배, 배구하자 하고 끝내자 뭐 이런 식으로 했고요. 헤드 끝에는 아 이거 배, 배수관입니다. 배수관, 배수관. 어, 물받이 통 또는 배수관을 설치하여 물이 바닥에 흘러내리지 아니하도록 한다. 다만 화장실, 목욕실 같은 곳에 설치 시 제외. 어, 이제 구는 구경이고 해는 헤드를 뜻하거든요. 시험장치 배관의 구경은 유수검지 장치에서 가장 먼 가지 배관의 구경과 동일한 구경으로 하고 그 끝에는 프레임과 반사판을 제거한 개방형 헤드를 설치한다. 그리고 어, 끝, 이제 가지 배관 끝을 말하고요. 유수검지 장치에서 가장 먼 가지 배관 끝으로부터 연결 설치할 것 이렇게. 그리고 이제 준비작동식 유수검지 장치의 이 차 측 부대 설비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은, 어, 준비작동식 유, 유수검지 장치를 사용하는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에 있어서 유수검지 장치 이 차 측 배관의 부대 설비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른다. 그래서 이제, 어, 두 가지. 여기는 제가 가나라고 해서 정리를 했었죠. 개폐 표시형 밸브를 설치할 것, 이 차 측에다가 이제 설치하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항에, 가항에 개폐 표시형 밸브와 준비작동식 유수검지 장치 사이의 배관은 다음 각 복과 같은 구조로 할 것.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이 정리가 되죠. 어, 수직 배수 배관과 연결하고, 어, 동 연결 배관 상에는 개폐 밸브를 설치할 것.
그리고 자동 배수 장치 및 압력 스위치를 설치할 것. 마지막으로 나목에 따른 압력 스위치는 수신부에서 준비 작동식 유수검지 장치의 개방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설치할 것 해서 이렇게, 어, 내용이 정리가 되고요. 다음은 이제 행가, 행가랑 이제 기울기, 템퍼 스위치가 남았습니다. 행가는 우선은 이제 숫자, 숫자 팔, 삼 점 오, 그리고 사 점 오, 제가 이렇게 우선 이거를 먼저 암기하자고 했었죠. 그리고, 어, 네 가지의 기준이 있는데 헤드에 대한 거, 가지 배관에 대한 거, 그리고 교차 배관에 대한 거, 그리고 수평 주행 배관에 대한 거에 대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어, 헤드부터 상향식, 상향식 간이 헤드와 행가 사이에는 팔 센티미터 이상의, 이, 이상의 간격을 두어야 한다는 기준이 있고요. 가지 배관에는 간이 헤드의 설치 지점 사이마다 한 개 이상의 행가를 설치하되 간이 헤드 간의 거리가 삼 점 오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삼 점 오 미터 이, 이내마다, 이내입니다. 일, 한 개 이상 설치. 그리고 교차 배관, 교차 배관에는 가지 배관과 가지 배관 사이마다 한 개 이상의 행가를 설치하되, 하되 가지 배관 사이의 거리가 사 점 오 미터, 어, 사 점 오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사 점 오 미터 이내마다 한 개 이상의 설치, 이상을 설치할 것. 네. 수평주행 배관에는 사 점 오 미터 이내마다 한 개 이상 설치, 이렇게 되고요. 아, 이제 다음 기울기. 기울기는 수평으로 할 것.
어, 잠시만요. 네. 수평으로 할 것. 그리고 다만 배관의 구조상 소화수가 남아있는 곳에는 배수 밸브를 설치하여야 한다. 예, 내용 하나가 삭제가 됐죠. 예, 이것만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템퍼 스위치는 이제 내용이 표시랑 경보음이랑 동작, 도통, 도, 도통, 그리고 배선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어요. 어, 한번 써볼게요. 아, 이거 뒤로 넘겨서 쓸게요. 네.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에는 그 밸브의 개폐 상태를 감시 제어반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급수 개폐 밸브 작동 표시 스위치를 다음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이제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템퍼 스위치에 대한 말이고요. 이걸 어떻게 설치하는지가 이제 나오죠. 그, 거기에 이제 표시하고 이제 경보음, 급수 개폐 밸브가 잠길 경우 템퍼 스위치의 동작으로 인하여 감시 제어반 또는 수신기에 표시되어야 하며 경보음을 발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작과 도통시험에 대한 거, 템퍼 스위치는 감시 제어반 또는 수신기에서 동작의 유무 확인과 동작시험, 도통시험을 할 수 있을 것. 그리고 급수 개폐 밸브의 작동 표시 스위 작동 표시 스위치에 사용되는 전기 배선은 내화전선 또는 내열전선으로 설치할 것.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템퍼까지 다 됐고요. 배관 이 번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가 됩니다. 다음은 유수검지 장치부터 어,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